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? <laughs> 오늘도 티니핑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제 집에 남아있는 마지막 티니핑이네요. 그래서 조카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오는데 올 때마다 하나씩 줬거든요. 이제 남은 티니핑이 얘 하나예요. 토닥핑이에요. 위로의 티니핑이래요. 귀엽죠? 다 이런 식이에요. 생긴 게 다 똑같아요. 색깔과 머리가 조금씩 다를 뿐 기본적인 형태는 같습니다. 요즘에 또 새로 나온 티니핑이 있대요. 이렇게 뭐 발레핑인가? 공주핑도 있고 뭐 별의별 애들이 다 있어요. 그래서 또 지금 또 발레핑이 또 갖고 싶나 봐요. 그래서 그걸 또 걔네 엄마가 사줄지 안 사줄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가지고 싶어 하니까 사주지 않을까요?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사주고 싶긴 한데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그리고 지금 뭐 수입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되게 비싸요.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뭐 이 피규어도 만 원이 넘으니까 <laughs> 한 10,000원 정도 하나? 아무튼 그 정도 되니까 애기들 장난감에 부모님들 등허리가 휘어진답니다. <laughs> 캐시 티니핑이라고 하니까. <laughs> 그래서 다음에 조카 오면은 한번 잘 구슬려서 <laughs> 티니핑이나 뭐 이런 걸 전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귀여워요. 생각보다 이렇게 모아놓으면은 좀 귀엽긴 해요. 얘가 이 티니핑 전에는 좀 되긴 했는데 한 1년? 2년 정도 전까지만 해도 그 타이니소어라는 그 공룡 있거든요. 거기에 빠져가지고 그 공룡 모으러 다니고 막 그랬거든요. 그때는 제가 그래도 같이 놀아줬었는데. 근데 이 티니핑이 시즌 지금 2까지 나왔는데 3가 또 나온다는 소리가 <laughs> 그만해! 이러다 다 죽어! 아무튼 귀여워요. 예. 그러면 오늘은 이만 녹음을 마치겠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. 10도가 내려갔더라고요. 내일은 더 추워진다고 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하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 녹화 끝.